우리 집 강아지.
아!
너 취업할 때 공백기가 어느 정도까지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 졸업하고 어느 정도를 넘어가면은 아, 이 친구는 이제 안 되겠다 이런 느낌 올 것 같아?
몇 살에 졸업하는지에 따라 다르지 않아?
예를 들어 24살에 그럼 졸업을 했어.
응,
24살에 졸업했는데 지금 27살이야.
응, 응.
공백기가 3년이야. 문제 돼?
아니?
안 돼?
뭘 했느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그걸 네가 얘기하면 어떡해. 얼마 전에 오크랑 라이브 했잖아.
응,
그 유튜브로 얼마 전에 오픽에서 진행한 거 있잖아.
응,
유튜브가 아니라 그 줌에서 한 거야. 유튜브는 우리 캐치TV에서는 안 했고.
응.
근데 뭐 그거를 신청을 우리 캐치TV에서 홍보를 안 했더라고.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는 거의 안 왔어. 그래서 오픽에서 모은 사람들만 그런 취준생들만 정말 그때는 500명 왔나? 엄청 왔어. 그래서 막 줌이 막 다운되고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이게 채팅창이 안 내려가.
진짜?
어. <laughs> 뭐 그 정도로 진짜 많이 왔어 취준생들이. 진짜 아니 채팅도 계속 올라오고 막 별풍 쏘고 막 이런 분위기였단 말이야. 하고 나니까 막 반응 장난 아니잖아. 막 악플 엄청 달렸어. 아니 자기네는 막 취업 팁 얻으려고 다큐 보러 왔는데 이 새끼들 둘이서 무슨 예능하고 앉아 있는 그러면서도 우리 거에 빠져들어서 막 엄청 많이 달렸어 채팅이.
응, 진짜? 음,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그걸 물어본 거야.
뭐?
아, 공백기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1년 넘으면 취업이 안 되는 건가요? 막 이런 질문을 누가 한 거야. 그때 내가 이 질문 괜찮다라고 해서 답변을 해주긴 했거든?
음,
근데 그 사람이 듣다가 그냥 나간 것 같더라.
음,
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첫 취업할 때 아예 공백기가 없었어.
음,
나는 4학년 2학기 때 처음 취업 준비를 했는데 다 떨어졌어.
음,
그때 한 열 몇 개 썼었나?
음.
다 떨어졌어. 면접 한 번도 못 갔어.
<laughs>
아니 나는 그 금융위기 때 바로 이후였잖아.
몇 살이야?
아니 IMF 말고 그 미국 금융위기 서브프라임 그때 2009년, 2010년도 그때였으니까 어려웠다고.
아, 아,
근데 그러고 나서 한 학기를 내가 유예를 했어.
음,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 그냥 했어. 근데 다행히도 유예 한 학기 때 그냥 바로 취업을 한 거야.
음.
그때 내가 진짜 여기저기 다 붙었지. 그 중에서 내가 선택해서 간 거잖아.
아, 진짜.
진짜야, 선택해서 갔어.
여기저기만 붙은 거 아니고?
아 여기저기 붙었지. 여기저기라고 했잖아. 아무튼 붙어서 근데 내가 실제로 막 최종까지 붙었는데 안 갔어. 왜냐면 입사가 확정됐으니까 안 갔단 말이야. 근데 그러고 이제 졸업식을 연수원에 있을 때 했지.
음, 음,
집합연수 받을 때 졸업식 있어서 잠깐 나가서 졸업하고 딱 들어오는데 와 기분 엄청 좋더라고.
음. 어, 좋지.
좋지. 이게 회사원 신분으로서 대학교 졸업식을 하는 정말 그 기분은 한 번쯤 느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엔 취업이 그때보다 훨씬 더 어려우니까 아마 정말 나 같은 사람 많지 않을 거야.
재즈지. 어, 음,
그러다 보니까 공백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는 거야.
어.
계속 길어지는 거야. 졸업 유예를 했는데 한 학기를 더 할까? 아니면 졸업을 하고 한 1년 아니면 6개월 정도를 취업 준비해도 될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거야.
응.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네가 아까 스포하긴 했지만 정말로 결론만 말하자면 공백기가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공백기 동안 뭘 했느냐가 중요하다고 난 생각을 해.
그치.
나는 사실 첫 취업 때 너 이거 비행기 모드 했어?
안 했어.
한번 다시. 나는 사실 첫 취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취업을 뭐 여기저기 했었잖아. 들어갔다 나오고 들어갔다 나오고. 그래서 공백기가 굉장히 길어. 왜냐면 한참 동안 뭐 취업 준비하고 놀다가 회사 들어가서 잠깐 일하다가 나오고 또 들어갔다가 뭐 잠깐 일하다가 또 나와서 그냥 뭐 책 쓰고 뭐 팟캐스트하고 유튜브하고 또 나와서 놀다가 또 들어가고 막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총 이 공백기만 합쳐도 한 5년 가까이 될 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불안감이 1도 없었어. 그러니까 나는 왜냐면 나는 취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왜냐면 내가 하는 모든 게 진짜 대단한 거라고 난 생각을 했었거든.
응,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뭔가 내가 하는 이런 알바들이나 내가 하는 활동들 이런 게 나중에 취업할 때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음,
재취업할 때. 이 공백기가 길어지는 거에 대해서는 불안감은 없었는데 내가 가진 불안감은 아, 나 취업할 것 같다. 나는 이 공백기가 즐거웠어. 난 알바 여러 가지 했잖아. 뭐 급식실 알바도 했고 뭐 어디 저 뭐야 돈가스집 알바도 했었고 뭐 카페도 알바 했었고 뭐 극장 알바, 뭐 저작권 협회 인턴. 아, 나 진짜 다양한 알바 했었잖아. 길게는 안 해도 계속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막 9월 달이나 3월 달에 무조건 여행 다니고. 그러니까 나는 좋았던 거야. 노는 게, 놀면서 일하는 게 좋았던 거야. 근데 언젠가 어디엔가는 취업을 해야 되니까 그냥 취업 준비를 했던 거고.
어,
근데 이 노는 게 재밌으니까 당장 어딘가 취업돼서 이런 걸 못한다는 게 좀 불안했던 거야.
응,
내가 가진 불안감 그 하나였어. 어딘가 취업이 돼서 다시 이렇게 놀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 공백기가 길어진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은 없었어. 왜 그랬냐면 말했던 것처럼 내가 했던 그런 알바들이 사실은 직무랑 직접적인 연관은 없을 수도 있다.
응,
솔직히 말해서 내가 했던 그 극장 알바 같은 게 뭐 영업관리, 뭐 마케팅, 홍보 이런 직무랑 관련이 있냐고.
응,
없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유통회사, 유통기업, 영업관리나 이런 데를 들어가. 롯데마트 들어가는 게 내 꿈이야? 근데 내가 GS25에서 캐셔나 알바를 해. 어?
응,
알바를 한단 말이야. 편의점에서. 이런 것들은 직접적인 연관이 될 수가 있어.
응,
왜 비슷하잖아. 유통업계고.
응,
제일 끝단이지만 그래도 관련 경험을 했다는 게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응,
근데 예를 들어서 유통기업 영업관리를 하고 싶은데 사무 보조를 하는 거야. 일반 기업 사무 보조 알바를 해.
어,
이건 아무 도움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난 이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런 거를 통해서라도 공백기를 줄여야 되는 거야.
음,
솔직히 알바 경험들이 이런 경력란에는 안 쓰여진다? 들어갈 수가 없어.
음.
너 뚜레쥬르 막 11년 알바한 거 못 쓰잖아. 어?
11년 아니야.
아니 못 쓰는데, 근데 못 쓰는데 그런 내용들을 자소서에 담을 수가 있잖아. 면접에서도 오랫동안 한 알바를 오랫동안 했었다. 이런 끈기적인 부분을 어필할 수 있잖아.
그렇잖아.
뚜레쥬르인데?
아니 그럼 그래도 그 알바를 오래 했다는 거는 회사 입장에선 그게 충성심을 담보하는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거야. 그런 거야. 알바라는 것도 사실은 직무 역량이랑 직결되는 직접적인 경험을 하는 게 사실 최상이긴 한데 그게 안 된다면 두 번째, 그 다음 차선으로 뭐야? 직무 성향을 어필할 수 있는 걸 하면 되는 거야.
음,
야, 영업관리나 영업이 뭐 네트워킹 능력, 뭐 외향성, 뭐 도전정신 이런 것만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사실은 그거를 네가 밖에 나가서 영업 따내고 하면 결국 이걸 네가 정리를 해야 돼. 내가 얼마를 팔았고 재고는 얼마 남았고 이런 것들을 정리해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엑셀 능력이나 꼼꼼함도 정말 필요한 역량 중에 하나야.
그치.
직무 성향이라고. 기업 사무 보조 알바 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
워드?
워드랑 엑셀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엑셀을 나는 정말 정확하게 배웠고 이걸 통해서 뭐 재고 파악 이런 것들을 익힐 수 있었다. 이런 걸 어필할 수가 있는 거야.
음, 음,
쓸모없는 경험이 아니야. 결국에는 알바도 뭐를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뭘 했더라도 이거를 어떻게 연관시키느냐가 중요한 거야. 어그로 끌어야 돼. 우리 맨날 제목에서 어그로 끌잖아.
음,
썸네일이랑 제목에서 우리 어그로 엄청 끌잖아. 그게 바로 내가 이런 알바랑 이거 연관시키는 거 시작된 거라니까. 아, 진짜 중요한 거야. 막 취준생들이 그래. 아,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막 삼성전자 가고 싶은데 나랑 관련된 알바가 없어. 나 뭐 반도체 쪽 가고 싶은데 내가 할 수 있는 알바가 뭐 문과가 어딨어. 나 인사팀 하고 싶은데 아, 인사 관련된 알바가 없어. 나 안 해. 이러면서 앉아서 계속 취업 준비만 하는 거야. 방구석에서 맨날 노트북 틀어놓고 옆에 막 두루마리 뭐라도 해야 돼. 인사 관련된 걸 하더라도 아, 정말로 내가 편의점 알바라면서 사장님을 도와서 알바도 뽑아보고 이런 걸 해봤다. 이렇게 좀 MSG 뿌릴 수 있잖아. 이런 거는 도움이 된다니까?
음, 음,
내가 그랬어. 내가 솔직히 한 경험들이 내가 지원했던 마케팅이나 홍보 쪽이랑 전혀 관련이 없잖아.
음,
아니, 솔직히 말해서 뭐 병원 원무과 알바가 무슨 도움이 돼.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 정말로 그 포인트를 잡잖아? 그럼 이제 일사천리인 거야. 그 취업 경력란에는 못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지.
음,
나 같은 경우에는 그걸 자소서 항목란에 하나씩 던져. 뭐 장점이 뭐냐? 어?
어,
직무상 왜 지원했냐? 아니 뭐 꿈이 뭐냐? 이런 거 할 때 슬쩍슬쩍 내가 했던 경험들을 던지는 거야. 내 알바 경험들.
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병원 원무과 뭐 3개월 정도 알바를 하면서, 아니 기간은 정하지 않지. 병원 원무과 알바를 하면서 이런 사람을 만났다 라거나, 아니 내가 방송단 1년 했잖아. 직업방송에서.
음,
그것도 경험을 풀어 쓰는 거야. 경력란에 못 넣지만. 이러면서 은근슬쩍 난 공백기 때 뭔가를 했다라 어필하는 거고, 만에 하나 그 사람이 면접에서 나한테 공백기에 대해서 물어봐.
음,
나는 솔직히 걱정 1도 안 했어. 일단 떡밥을 던져놨잖아.
음,
자소에 던져놨고 그 다음에 내가 준비를 해놨어. 공백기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가 준비를 해놨단 말이야.
어,
질문 물어보는 게 걱정이 안 되는 거야. 오히려 물어봐주길 기다리고 있어.
어,
이미 내가 써놨잖아. 자소서에서 준비가 돼 있잖아. 그럼 난 thank you인 거야.
어.
물어보세요.
띵호하네.
아, 띵화. 어? 공백기 때 뭐 했냐? 아, 나 이런 이런 알바하면서 나 도 좀 닦고 있었다. 니네 회사에서 일하려고 이런 이런 경험하면서 역량을 쌓고 있었다. 뭐 내가 잘못됐냐? 이러면 면접관도 어? 알겠습니다. 넘어가는 거야. 이건 그 이후로 우가 아닌 거야. 내 단점이 아니라고.
우?
그러니까 우를 범하다 이런 실수나 그런 게 아니라고. 단점이 아니라고. 근데 진짜 문제가 되는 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자기랑 직접적인 관련 있는 알바를 찾기가 힘들다. 자기랑 직접적인 관련 있는 인턴이나 대외활동 찾기가 힘들다고 해서 그냥 방구석에서 취업 깎는 노인네가 되는 거. 이게 제일 최악이라는 거야.
아이고.
아니 솔직히 진짜 100번 양보해서 한 6개월 정도 그냥 집구석에서 그냥 취업만 준비해. 아무것도 안 하고.
응, 어.
6개월 정도까지는 내가 봤을 때 좀 가능해.
가능해?
이해가 가능하다고. 인사팀도 아니 그 정도 요즘 어려운데 그 정도야 뭐 넘어갈 수가 있어. 졸업하고 6개월 정도?
어, 어.
근데 그게 1년이 넘어가잖아? 1년 넘어갔는데 진짜 얘가 아무것도 안 했어. 면접관이 물었는데 그냥 취업 준비만 열심히 했습니다. 이러면은 면접관 입장에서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니 뭘 했길래 1년 동안 취업 준비만 해? 경력사 할 생각은 안 했나? 아니 뭔가 그런 거 알바라도 할 생각 안 했나? 이런 식으로 적극성에 대한 문제가 의심이 생기는 거야.
그러네.
당연하지. 아니 솔직히 말해서 취업 준비를 1년을 할 게 뭐가 있냐? 솔직히 말해서 영어 성적 이런 거 3개월, 4개월, 길어도 6개월을 내면 준비가 된단 말이야. 공부해서.
그치?
그리고 무슨 대단한 자격증이 아닌 이상 그게 아닌 경우에 진짜로 내가 자서 쓰고 면접 준비하느라 1년을 허비했다.
어,
이거는 어필이 안 되는 거야. 누구도 설득이 안 돼.
그러게.
이것도 100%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1년 동안 그럼 생활비는 누가 되냔 말이야. 나 먹는 거 누가 사줘?
엄마,
엄마. 아니 아빠랑 <laughs> 엄마가 사주겠지. 어? 아빠가 일하려면 아빠가 사주는 거고 엄마가 일하려면 엄마가 사주는 거야. 옷 누가 사줘? 아빠 엄마가 사주잖아. 부모님 사준다고. 1년 동안 부모 등에 착 붙어서 그냥 피 쪽쪽 빨아먹는 그런 취준생이 되는 거라고. 그런 이미지로 각인되잖아. 얘는 그냥 탈락이야.
집이 잘 살면 어쩔 거야?
아 근데 그거는 솔직히 요즘에는 부모 자산 이런 걸 안 물어보다 보니까 어필이 안 돼. 그냥 그 사람 자연인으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독립심이 부족하고 부모한테 얹혀서 그냥 피만 빨아먹는 그런 취준생이구나. 그런 소극적이고 능력 없고 의욕 없는 취준생이구나. 이런 게 박힌다니까.
음,
아무리 힘들어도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있는 거야.
음,
내가 늘 말하지. 취업은 병행이 가능해. 이 사실은 인사팀도 알고 있어.
음,
취업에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 그런 사람이 있다. 아 근데 나 진짜 취준생인데 알바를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다. 왜 안 해요? 이러면은 아 취업에 지장 끼칠 것 같아서 이러는 거야. 취업이 안 될 것 같아요. 알바하면 시간도 없고 막 신경 쓸 것도 많아지잖아. 막 이러는 거야. 뭘 끄덕여. 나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게. 아니 대체 알바라는 아니 취업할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어. 내가 정말 그 사람 일과를 보지? 일주일에 10시간도 채 준비 안 해.
음.
취업 준비를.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슬쩍 공고 보고 뭐 2, 3일에 공고 한두 개 쓰고 주 7일 동안 10시간도 준비 안 하는 사람이 알바하면 자기 취업에 지장 간다고 취업 준비할 시간 없다 그런 식으로 괜히 핑계만 대는 거라고.
에이, 10시간은 하지.
아니 진짜 그런 사람 10시간도 안 한다니까. 진짜 그런 사람이 있어. 그러고서 취업 안 된다고 막 한탄하고 그러면서 자기 공백기 길어진다고 한탄하고 이런 친구들이 진짜 이 방송을 보는 사람이 있어. 나는 그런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병행이 가능해. 지금 당장 뭐라도 해야 돼.
그러네.
말했지. 6개월까지는 가능해. 이해 가능하다고. 이해해줘. 근데 그게 1년이 되고 2년이 되잖아?
음.
그냥 인생 그냥 그러고 사는 거야. 계속 동굴 속에서 자기 방 속에서 취업만 그냥 깎다가 죽을 때 아, 나는 정말 취업 준비는 정말 끝내주겠다 이러고 그냥 가는 거라고.
근데 진짜 그런 사람이
그러면 저 생활의 달인 나는 거야.
있을까?
생활의 달인, 취업의 달인 이래갖고 정말 막 수염 기르고 막 배 나오고 약간 말했지 탈모 약간 왔는데 계속 취업 준비하는 거야. 전 취업 준비는 우리나라 최고입니다.